입구에 실내 전시관도 있어요. 입장료 주차비 모두 무료. 내비에 백운동 전시관 입력 추천. 이쁜 진입로 걸은 후 아담한 조선시대의 원림 볼 수 있는 곳. 25년 11월 22일 단풍 절정 풍경. 전형적인 조선시대의 원림 풍경 볼 수 있는 강진 드라이브 나들이 여행 코스. 바로 옆에 넓은 녹차밭과 월출산 경포대 계곡 있어 당일치기 드라이브 추천 코스.